지금 하프 코스랑 같이 뛰었어요. 풀 코스를 놓쳤네요. 날씨 좋다. 오, 요 길 진짜 멋있어, 멋있어. 와, 파이팅! 자, 유튜버 오늘 올립니다. 다니엘 런트립. 우와, 여기도 경치가 멋있어요. 여기 아산천인지 어떤 천인지 몰라도, 와, 오늘 터지지만 않으면 환상적인 영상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날씨가 정말 좋아요. 미세먼지 하나도 없고. 키로 445 너무 빨리 뛰었습니다. 처음에 사람들이 전부 다 빨리 뛰다 보니까 거기에 페이스에 말렸나 봐요. 속도를 이제 500에서 530 사이로 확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km까지 그 속도로 가보고, 평소에 달리기를 안 하기 때문에 몸 풀린 상태 보고 달리든가 말든가. 자, 너와의 거리 인제 2km입니다. 자, 20분의 1 왔습니다. 자, 일단 현재 447 페이스 500까지 낮추겠습니다. 500 좀. 형마 몇 명 왔어?
2명 왔어.
누구랑?
이렇게.
그러십니까? <laughs> 처음 보는 이쁜이 누나인데?
네.
즐거운 러닝 되겠습니다, 오늘. 아, 하프 했어, 하프? 아, 나는 풀 늦게 출발해서. 아, 좀 이따 봬요. 맨발 풀코스예요, 맨발? 네. 야, 대단하십니다, 우리 형님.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맨발의 청춘! 자, 여기서 하프하고 풀코스하고 갈림길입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자, 3km, 3km, 451 평균 페이스.
여기, 여기, 풀코스, 풀코스.
풀코스 여기? 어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다른 쪽으로 갈 뻔했어요. 서평택, 자, 촬영 들어갑니다. 송마, 기태영. 자, 유튜버. 자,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서평택.
용영 첫 풀코스 동관주.
어? 야, 누구? 오늘의 주인공은 성함은?
박종훈.
박정호 형님 화이팅!
박종훈.
저는 기록 뛰겠습니다.
박종훈.
계속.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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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 평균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누님, 저 독서 친구예요.
근데 이야기 <laughs> 네.
독서 어디 갔어요?
아니, 저 뒤에 올 거예요.
아, 10km?
하프 했는데 10km 뛴다고 그러더라고.
아, 약한 모습.
아니, 여기 다.
<laughs> 저도 다 아파요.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앞에 젊은 선수 몸이 진짜 좋네요. 네. 와, 근육이 장난이 아니고 선탠도 딱 해가지고 모델 같아, 모델. 어디서 오셨어요?
천안 사람입니다.
천안, 전 평택에서 왔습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나중에 찾으세요. 다니엘 런트립.
아, 예.
저는 풀인데 오늘 올릴게요.
아, 예.
얼굴도 잘생겼어. 저 20년 전 보는 것 같아. <laughs> 자, 5km 거리 452 페이스. 이건 오르막 끝나고 이제 내리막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하프하고 풀하고 같이 뛰고 있습니다. 10km인가요? 10km? 1, 2. 그늘에서는 엄청 시원해요, 이거. 와, 그늘에선 날씨가 진짜 좋은데 그늘만 없으면 엄청 엄청 더워, 더워. 퍼질 것 같아, 그늘 없으면. 자, 아직 5km까지 페이스 좋습니다. 더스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평택이요.
나도 평택.
매일유업.
예?
회사에서 같이 왔어요. 매일유업에서 왔어요.
평택에 매일 유업이 있었어요?
네.
제가 평택 송탄에 13년째 살고 있는데. 네. 저 놀러 왔어요. 네. 지산동. 자, 6km째입니다. 아, 여기는 하프고 풀코스는 7km입니다. 7km. 1km. 어깨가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제가 어깡이거든, 어깡. <laughs> 나중에 저 보세요. 아까 그분인가? 아니지. 와, 몸 좋다, 몸. 헬스 하세요?
네네.
달리기 빨리 하면 헬스 근육 다 없어져요. 그래서 지금 속도 딱 좋아요. 지금 한 530 페이스. 예. 자, 그 다음 제 어깡. 제 어깡 보십시오.
와, 몸 진짜 좋으십니다.
아, 왜 잘생겼어. 20년 전에 저의 모습을 또 보는 거야. 함성 질러! 와! 경형님 화이팅! 송마. 지난주 삼성 마라톤 회장님 400K 완주. 제 케이크 하나 보내드렸어요.
갔다 왔어?
예. 아니, 가지 못하고 제주도 갔다 왔지, 지난주에.
아, 그래?
예. 풀. 아, 또 저를 따라잡겠네, 오늘도. <laughs> 보폭을 반보폭씩 줄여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포의 오르막차로 150m. 자, 하프는 8km, 풀코스는 9km입니다. 아직 좋아요. 4, 5, 6 페이스. 원래 오르막이 보입니다. 오르막. 고조도에서 보았던 두 개의 오르막. 자, 두 개의 타워도 아니고 두 개의 오르막입니다. 돌아올 때가 문제예요. 지금이 아무 문제 없는데 돌아올 때 다시 내려갔다 올라가는 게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즐거운 오르막 질렁.
자, 오르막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르막 끝까지 가보자. 자, 둘이 어떻게 만난 계기예요? 제 질문에 개기지 말고 바로바로 대답해주세요.
저희 평택에서 이제 같이 일하고 있는 직장 동료입니다.
예.
직장 동료.
마라톤 경험은 어떻게 돼요?
3년이요.
저는 이제 송탄 마라톤 클럽에서 왔어요.
아, 송탄에서 왔습니까?
예.
송탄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자, 송탄! 송탄! 소리 질러! 예! 내리막! 달리다! 달리다, 내리막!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백마다, 백마. 하프 지점은 저의 내리막이, 하프 지점은 오르막이 됐습니다. 한 20km 지점엔 제가 여기를 이제 피를 토하면서 피똥 싸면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천안 러너스 클럽 화이팅! 자, 하프 9km, 풀코스는 10km, 458 페이스. 제 유튜버는 상탄 유튜버예요. <laughs> 와, 헬스 한지 몇 년? 5년. 5년. 달리기는? 5개월 했어요. 아, 이거 근육 다 빠지겠네 이제. <laughs> 예, 빨리 뛰면 안 돼. 근데 완전 벌크네. 마동석이네, 마동석. 예, 화이팅! 바지는 벗지 마세요. 한 점인가요? 자, 10.5km에서 하프 반환점에서 사람들 다 돌아가시고, 자, 저만의 거리 풀코스 11km 갔습니다. 사람이 참가 인원이 한 280명 정도? 300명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30km 거리, 아, 상당히 지겨울 것 같은데 아무튼 최대한 많은 러너분들과 감성 소통을 하면서 즐겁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이순신 마라톤 클럽 저는 처음 봤는데 클럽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저희 이순신 마라톤 클럽은 아산의 이순신 유명하듯 아산에서 제일 가는 으뜸가는 마라톤 클럽입니다.
제일 맞아요? 천마클도 있고 러너스 클럽도 있는데?
아, 그럼요. 아, 러너스 천마클은 천안이고요. 저희는 아산, 예, 아산입니다.
아, 아산 천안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하. 아, 여기가 아산에서 저희 집 평택 가는 길에 아산 스파비스나 더 퍼스트 빌리지 아울렛 갈 때 항상 여기를 지나갔습니다. 여기를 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자, 12km 오르막 거의 1.5에서 2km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다리가 종아리 부하가 오기 시작하네, 부하가. 자, 시흥에서 오는 달리기 물개들 선배님들 만났습니다.
달리, 네, 감사합니다.
자, 클럽 소개 잠깐 좀 해주세요.
네, 저희들은 시흥에 있는 달리는 물개들 2002년도에 창설돼서 올해 22년 됐습니다.
예. 정말 오래됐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30명이 참석했습니다.
예. 풀코스는 몇 명 뛰시죠?
풀코스는 3분입니다.
세 분, 한 분은 어디 갔어요?
아, 앞에 갔습니다. 예.
배신하고 혼자 가신 것 같은데.
예.
예.
제 기록 내려고 혼자 갔습니다.
예. 아, 형님들 멋지십니다. 끝까지 완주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화이팅!
자, 14km 지점.
딱 3분의 1 남았습니다. 3분의 2만 더 가면 금방 금방 아주 금방이에요. 조금만 참아봅시다. 자, 앞에 급수대가 보여서 식염포도당 2알 섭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4.7km 내리막을 좀 빨리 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지쳐오르기 시작해요. 뛰세요. 내리막은 뛰세요. 천천히. 질러 질러. 화이팅! 오늘 영상 올라갑니다. 제가 오늘 배번호를 바지에 달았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오늘 정말 더워서 빼야겠습니다. 자, 16km 3분의 1도 안 남았네요. 벌써 왔어요, 벌써. 자, 정확하게 가민시계랑 거의 일치합니다. 띠디.